7점 넘었고, 네, 심지어 이제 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어요. 이번에도 역시 뭐 또 제가 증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매일같이 운행 점수를 영상을 찍어서 올릴게요. 어떻게 올라가는가 알려드릴게요. 정말 사실 기본을 안 지키니까 점수가 안 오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안 그래요? 기본을 지켜야 오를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지는 건데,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급감속, 급가속, 야간주행 시 과속. 특히 야간주행 시는 점수 확 깎여요. 반대로 얘기하자면 야간에 점수를 잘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야간이면. 근데 야간에 운전할 일이 없겠지만, 뭐 물론 이제 영업하시거나 아니면 사람들 약속에서 나간다든지 그런다 치면은 충분히 시내에서도 점수가 확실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시내랑 경기도권으로 가기 때문에 하루 60, 거의 70km 가까이 타요. 왕복. 그렇기 때문에 좀 타는 양이 많기도 해요, 사실. 그리고 이제 점수 올라가는 것도 이제 남들보다 좀 더 빨리 올라갈 수 있고. 근데 서울 시내에서 있다고 해서 안 오는 건 아니에요. 자, 평소에 출퇴근할 때 어차피 신호등 간격이 얼추 한 1km 안팎이잖아요. 500m 안팎인가? 블록 하나 차이잖아요. 블록 단위로 거의 다 신호등이 있으니까 그 사이에 속도를 올리지 마세요. 왜 올려요? RPM 확 올리고 아니면 RPM 올라간다는 거는 급가속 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거 굳이 할 필요도 없어요. 어차피 가봤자 또 앞에서 걸려요. 그러니까 점수를 정말 올리고 싶다 하면은 기본을 지키시라니까요. 급가속, 급감속, 과속만 안 하시면 돼요. 자, 오늘 탐사죠. 2025년 6월 며칠이야? 12일이에요. 목요일이고요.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점수 변화가 어떻게 되나. 점수 변화를 매일같이 한번 올려서 볼게요. 가끔 이제 제가 하루나 이틀 정도는 이제 제가 운행을 안 해요. 왜 안 하냐? 제가 일을 하기 때문에 가끔 이제 일하는 데서 제가 잠을 자요. 그때 빼고는 웬만하면 다 올릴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아마 3월부터 이제 점수 관리해서 76점까지 올렸어요. 근데 제가 일부러 점수 다 다운시켰어요. 하도 말이 많아가지고. 57점이죠. 자, 57점부터 제가 70점까지 어떻게 올라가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 정말 기본만 지켜주시면 돼요. 과속 안 하고 급정차 안 하고. 근데 야간에는 점수가 빨리 내려간 만큼 빨리 올라간다. 야간주행 자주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그 도움 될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아침 출근 시간 57점인 걸 참고로 보여드릴게요. 그렇다면 오늘 아마 내일 새벽에 하나 찍히겠네요. 제가 저녁에는 안 하고 새벽에 퇴근하니까 일단은 해봅시다 한번. 제가 매일같이 올려볼게요. 지금 보면은 급가면 급가속 제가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7월달은 괜찮죠? 네, 이번 달은 뭐야 이거 대체. 야간에 이런 거예요. 이거 야간에 다 이런 짓이 한 거예요. 야간 주행 때. 일단 가봅시다 한번.